네, 안녕하세요. 카드단말기 포스티비 대표 홍길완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어, 저희가 현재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가장 최저가로 판매하고 있는 애플페이죠. 애플페이 전용 블루투스 카드 단말기입니다. 어, KMR-K102 모델입니다. 어플 설치하는 과정을 자세히 설명을 드릴게요. 이번에 조금 어, 어플이 바뀐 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 바뀐 어플로 어, 설치하는 방법을 정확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애플페이 전용 블루투스 카드 단말기입니다. 저희가 네이버 플러스 스토어에서 최저가로 판매를 하고 있죠. 자, 먼저 블루투스 카드 단말기 전원을 켜는데요. 이쪽에 있죠. 버튼, 오른쪽 측면에 버튼을 눌러주시면 켜지고요. 그리고 플레이스토어로 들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플레이스토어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그 다음에 자, 플레이스토어 그 검색 있죠. 웹, 웹 및 게임 검색에서 여기다가 어, 코세스 K O C E S I C A P P 웹을 치면 됩니다. 그럼 밑에 나와 있죠. 이걸 클릭하면 되겠죠. 그러면 이 웹입니다. 코세스 I K O C E S I C A P P 웹을 어, 설치를 하면 돼요. 설치가 되어 있, 아, 죄송합니다. 제가 처음부터 지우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죄송합니다. 처음부터 다시 할게요. 자, 플레이스토어에서 어, K O C E S I C A P P 웹을 검색을 하시고 여기 있죠. 요걸 설치하면 돼요. 설치 눌러볼게요. 설치가 금방 되더라고요. 자, 설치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열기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개인정보 처리 방침이라고 나와 있고 밑에 어, 여기 클릭하시고 그리고 확인, 그리고 코세스 I C A P P라는 웹 접근 권한이라고 되어 있죠. 이것도 쭉 내리면 그냥 확인. 그리고 이런 멘트들이 나올 겁니다. 웹 사용 중에만 허용, 그리고 웹 사용 중에만 허용하세요. 이런 것들은. 그리고 정확한 위치로 변경 클릭. 그리고 어 뭐 저기 근처에 있는 기기를 찾아 연결하고 기기 간 상대적 위치를 파악하도록 허용하시겠습니까? 허용. 그리고 모두 허용하십시오. 기기의 사진과 동영상을 액세스하도록 허용하시겠습니까? 모두 허용. 자, 됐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자, 거래 방식을 선택해 주세요 라는 멘트를 하는데 자체 거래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장치 설정을 완료하여야 합니다. 확인.
자, 그러면 장치 설정으로 들어갈게요. 여기 장치 설정 있죠? 눌러볼게요. 클릭하고 밑에 비티 설정이 있습니다. 비티 설정으로 들어가십시오. 왜냐하면 이게 블루투스 카드 단말기니까 비티입니다. 비티 설정으로 들어가셔서 딱 한 가지만 하면 됩니다. 비티 설정에서 뭐 어려운 게 있는데 뭐 이해가 안 가실 거예요. 그냥 제가 말씀드리는 대로 하시면 됩니다. 비티 연결만 눌러주시면 돼요. 클릭. 그러면 장치를 찾는 중입니다. 멘트가 떴죠. 그러면 KMR-K102, 자, 이게 바로 이겁니다. 여기 나와 있죠. 요 뒤집어 볼게요. 여기 이사공일공 이공이 되어 있죠. 이거예요. 자, 요거 클릭하면 됩니다. 클릭. 그러면 장치 연결 중입니다. 떴죠. 그리고 밑에 이렇게 나옵니다. 블루투스 연결 요청이라 되어 있고 KMR K, K 백이. 자, 기기를 등록할까요? 등록하면 되겠죠. 등록. 그러면 이렇게 하시죠. 자, 보시면 무결성 성공에 연결에 성공하였습니다. 멘트가 뜰 겁니다. 설정을 저장하였습니다. 라고 떴죠. 자, 이 상태에서 다시 이제 앞으로 나가십시오. 이제 됐어요. 여기 있죠. 요거 눌러주시면 돼요. 여기 뒤로 가기. 그럼 여기에서 가맹점 설정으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가맹점 정보로 들어가시고요. 자, 여기서 가맹점 다운로드가 있습니다. 밑에 보면 가맹점 다운로드를 눌러주시면 되겠어요. 이때 티아이디, 티아이디와 사업자 번호, 사업자 번호를 여러분의 사업자 번호 치시면 되겠고요. 티아이디는 저희 카드 단말기 업체에서 알려드립니다. 어, 제가 이 업체, 한 업체의 티아이디를 한번 입력을 해볼게요. 오칠 이사 공일공 칠공이네요. 그 다음에 사업자 번호 한번 쳐볼게요. 이 업체의 사업자 번호가 삼사팔 공사 공이 공공오네요. 자, 쳤고요. 그리고 여기 장치를 어, 클릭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장치 있죠. 아, 여기다 쳐야 돼. 아, 여기, 아, 장치 설, 장치를 누르지 마시고 여기 빈 공간 있죠. 에스엔의 이 빈 공간을 클릭하면 자동으로 들어오네요. 번호가. 그리고 뭐 복수가맹점은 일, 어, 일반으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등록 요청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가맹점 등록 중입니다. 그리고 가맹점 등록 성공이라는 멘트가 나왔죠. 자, 그러면 끝난 겁니다. 자, 그러면 뒤로 가기 해볼게요. 이제 메인 화면으로 가볼게요. 자, 이제 자, 이렇게 나오죠. 이게 이제 메인 화면입니다. 카드 결제, 현금 결제, 그리고 간편 결제. 자, 그러면 자, 종료할게요. 어플을 종료를 해버릴게요. 이제. 자, 그 어플을 종료하게 되면 이 블루투스 카드 단말기도 전원이 자동으로 꺼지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결제를 한번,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여기 전원을 켜 주시고요. 띠릭 소리 나죠? 그 다음에 어플을 클릭하면 됩니다. 요거죠. 자, 어플 클릭하면, 아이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전원을 켰습니다. 어플 클릭해 볼게요. 자, 이 상태에서 카드 결제를 한번 눌러볼게요.
자, 카드 결제 눌렀고요. 그러면 여기에 BLE 있죠. BLE 밑에 상단에 보면 종료, 환경 설정, BLE 연결이 있는데 이 BLE 연결이 이렇게 어, 녹색으로 바뀐 상태에서 이제 어, 거래를 하면 됩니다. 이 BLE 연결이요, 녹색으로 되어 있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스마트폰에 깔려있는 코세스 아이씨 에이피피라는 어플과 블루투스 카드 단말기 어플이 서로 통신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 상태에서 결제가 이루어지겠죠. 여기 블루투스 카드 단말기를 한번 살펴볼게요. 여기에 이게 바로 뭐예요? 블루투스 표시죠. 지금 연결이 되어 있다. 파란색으로 되어 있죠. 이 블루투스 표시에 어, 파란색으로 이렇게 있어야만 카드 결제가 진행이 되는 겁니다. 어플을 한번 꺼볼게요. 어플 끌, 끌 때는 BLE 연결 밑에 있죠. 요거 화살표 이걸 눌러주시면 자, 웹을 종료 어, 하시겠습니까? 라는 멘트를 합니다. 블루투스 장비도 종료될 수 있습니다. 확인. 그럼 자동으로 블루투스 장비도 꺼지게 되어 있습니다. 웹도 꺼지고요. 정말 편리하죠. 다시 한번 켜볼게요. 자, 키면 전원이 들어올 겁니다. 지금은 어플과 연결이 안 됐기 때문에 이 블루투스에 파란색 불이 들어오지가, 들어, 들어오지가 않죠. 자, 이제 어플 클릭해 볼게요. 클릭. 자, 이 상태에서도 마찬가지로 어플, 어플을 켰다고 해서 이 블루투스 이 부분에 표시가 파란색으로 표시가 들어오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여기 BLE 연결에도 비엘이가 BLE 대기라고 되어 있죠. 자, 그러면 먼저 카드 결제를 눌러 보십시오. 눌러보면 자, 장치 연결 중입니다. 연결에 성공하였습니다. 멘트가 나오죠. 그리, 그러면서 여기 BLE 연결이 녹색으로 바뀌었고요. 그리고 여기도 블루투스에도 파란색 표시가 들어온 겁니다. 그러면 이제 결제할 수가 있겠죠. 카드 결제를 눌러볼까요? 자, 금액 눌러주신 다음에 입력, 그리고 결제. 이때 카드를 여기에 투입을 하게 되면 결제가 이루어지는 거죠. 지금까지 어, KMR, KMR, K 백이 블루투스 카드 단말기 어플 설치하는 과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